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라바 매듭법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제 곧 있으면 군산을 시작으로 멀리는 인천 영흥권까지 타이라바 오름참돔 낚시가 시작돼요. 아무래도 많은 조사님들이 남해나 제주도보다는 서해권이 이제 접근성이 좋으니까 타이라바 오름참돔 낚시를 많이 가시게 되는데요. 처음 가시는 조사님이나 아니면 아직 매듭법에 대해서 정확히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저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아주 금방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이런 헤드가 필요할 거고요. 여러 가지 형태의 헤드들이 있는데 안에 이제 파이프라인이 삽입된 이 헤드를 한번 써볼 거고요. 이런 스커트들 아마 많이 준비하셨을 거예요. 혹은 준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스커트를 이 헤드에 연결해서 요 카본 리더 줄, 그러니까 이미 여러분들은 쇼크 리더를 맨 상태겠죠. 쇼크 리더를 맨 카본 줄에 연결을 할 겁니다. 먼저 요 스커트를 타이라바 헤드에 넣어주세요. 여기 파이프 구멍 있어요. 여기에다가 쭉 밀어 넣어주시면 반대편으로 나와요. 요 나온 요 줄을 이제 쇼크 리더에 묶어줄 거예요. 그냥 한번 넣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넣어주세요. 똑같은 방향이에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원이 생기죠. 그리고 이제 얘를 다섯 번 정도 묶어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정도로 원을 잡으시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요 끝을 여기 구멍 두 개에 다 넣어줄게요. 처음에 만들었던 구멍, 그 다음에 돌리면서 생긴 구멍, 이렇게 두 개를 한 번에 관통시켜 주세요. 그리고 요 끝은 살짝 당겨주시고 얘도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살살 잡아당기시면 되고요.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거는 이렇게 묶이는 부분은 마찰에 의해서 열이 발생해서 요 라인이 손상되니까 침을 발라주시거나 미리 물을 좀 적셔주시면 좋아요. 살살 잡아당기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꾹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타이라바 매듭은 끝이 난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죠. 네, 요 채비는 끝이 난 거고요. 이제 짜투리 부분은 잘라줄게요. 필요 없으니까 얘는 안녕. 잘라주시고 이제 이렇게 헤드가 움직이면서 낚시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근데 이제 이거는 계속 새로 묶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으니까 다른 매듭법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루프 매듭법 한번 같이 해볼게요. 루프 매듭은 뭐 조류나 기상 상황에 따라서 타이라바 헤드 혹은 이 스커트를 교체해야 될 때 쉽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일단 근데 쇼크 리더는 좀 길게 만들어 주셨어야 해요. 왜냐하면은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잡아서 묶음을 할 건데 그 쇼크 리더가 좀 길어야 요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묶음을 하실 거면 쇼크 리더를 좀 길게 빼주세요. 두 번 묶어주세요. 하나, 둘 묶으신 다음에 이 끝을 여기에 넣으시고요. 이렇게 매듭을 하시면 끝이에요. 그리고 이 끝을 타이라바 헤드에 넣어주세요. 파이프에 넣어주시면 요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요 끝은 잘라줄게요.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 리본에 넣어서 스커트 이 줄에 넣어서 이 스커트를 원에 한번 넣어주세요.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요렇게 매듭이 생겨요. 요 매듭이에요. 그러면 이제 타이라바 낚시를 하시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헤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를 하시게 되죠. 근데 이제 헤드나 스커트를 바꿔야겠다 그럴 때는 얘를 이렇게 잡으시고 밀어주세요. 밀어주시면 이렇게 풀려요. 이렇게 풀린 거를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풀렸죠? 그럼 다시 헤드를 바꾸시거나 똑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스커트를 이쪽으로 한번 다시 넣어주시면 아까 만들었던 루프 채비가 또 완성이 되죠. 그러면 또 얘로 즐겁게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매듭법만 알고 계시면 타이라바 낚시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럼 이상입니다. 끝!